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쓸모가 있을지도 모르는 리뷰 쓸
모르는 리뷰 뷰 크로스! 이제 됐어요?
쓸뷰의 피터피디.
서피디.
여러분, 저희가 돌아왔습니다.
저희가 돌아왔습니다.
제가 돌아왔습니다.
또라이인가? 저희가 오늘은 스타벅스를 다녀왔습니다.
왜죠?
왜냐하면 스타벅스에서 2018년도 서머 시즌 프로모션 음료 3종류가 나왔다고 해서 저희가 직접 먹어보고 왔습니다.
여름에 맞는 음료가 세 종류가 나왔다고 해서 후다닥 달려가 봤는데요. 어땠죠?
걸어갔잖아요.
응?
또라이인가? 저희가 다녀온 지점은 스타벅스 독립문역점인데요. 왜 그쪽으로 갔냐면 피터피디님 사무실이 그쪽에 있기 때문입니다. 왜 거기 있죠?
그러게요. 저희가 스타벅스에서 무려 둘이서 29,000원어치 음료와 디저트를 먹고 왔습니다. 뭐야? 반응이 <laughs> 리액션 왜 이래?
왜요? 29,000원어치 먹고 왔다고. 평소 같았으면은 카페에서 해봤자 아메리카노 2잔 시켜 먹으면 10,000원 나올까? 그러는데 둘이서 음료수 3잔에다가 베이커리 그거 빵 2개 해가지고 29,000원어치면은 점심값으로 7,000원으로 따져도 4명은 밥을 먹을 수 있는데 그거를 이제 스타벅스에서 저희 이 컨텐츠를 찍는다고, 어?
10,000원 내외죠?
또라이인가?
저희가 처음 마셔본 음료는 수박 blended였는데요. 어땠어요?
달아요.
달고 수박도 마시고.
아, 수박바 맛이에요. 음료 세 가지 중에서 가장 달았어요. 달고 좀 인공적인 맛이 많이 나는 맛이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주시에 수박 음료를 시키게 되면 거기 설탕을 집어넣잖아요. 저는 당을 넣게 되는데 100%는 절대 안 하고 50% 정도 하는데 요거는 150% <laughs> 설탕을 넣었어.
당을 설정할 수 있잖아.
너무 달아. 달기도 단데 너무 화학적인 맛이 났어요. 원래 수박 맛이 아니라 화학적인 맛이 나서 이거는 누가 사주더라도 다른 걸로 먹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봤는데 이거는 딱 그 맛이에요. 수박바랑 시럽물 살짝 넣고 얼음 넣고 요맘때 그거 요거트 맛 있잖아요. 그거 살짝 해서 갈아 먹으면 요 맛 나올 것 같아요. 제가 언제 한번 기회가 된다면.
이거보다. 전 먹지 않겠습니다.
왜? 저희가 두 번째로 먹어본 음료는 라임 망고 blended라는 음료였는데요. 저는 이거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어떠셨어요? 이거 되게 피터 PD님이 되게 좋아하신 음료였거든요.
저는 너무 좋았죠. 사실은 얘도 안 단 건 아닌데 전 신 걸 되게 좋아해요. 라임은 사실은 레몬보다는 훨씬 더 제가 생각하기엔 달아요. 망고는 사실 음료로서 먹으면 굳이 망고를 음료로 먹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요거 섞어 넣으니까 생각보단 괜찮았어요.
왜? 망고 맛있어. 나 망고 좋아해.
저도 망고는 좋아해요. 망고 음료를 안 좋아하는 거지.
그러니까, 아, 진짜? 왜요?
망고 음료는 뭔가 그 느끼함이 있어. 음료라는 걸 따르면 졸졸졸?
아, 걸쭉한 느낌이 있다는 거지?
그치.
약간 갈았을 때.
근데 끈적끈적해서 꿀렁꿀렁 나오는 그 느낌이 기본적으로 싫고 일단 느끼해.
아, 그래?
느끼한 감이 있어.
라임과 망고가 같이 있는 음료라 그래서 저는 처음에 감이 안 왔는데 으쌰! 할 때쯤에 단 망고가 올라와요. 그러면은 달아져요. 저희가 카페를 갔을 때의 시간이 오전이었는데도 불구하고 햇빛이 너무 내리쬐서 약간 살균 소독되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더웠고 정말 시원한 음료를 먹고 싶었는데 이 라임 망고 블렌디드 음료수를 마셨을 때는 정말 해갈이 되는 느낌이었어요. 몸속이 시원해지는.
시원해지는 느낌.
단점은 얘가 라임 부분은 갈려져서 나오는데 망고는 과육이 이제 씹히는 음료라서 일반 빨대로 마시면은 과육을 먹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좀 빨대를 두꺼운 걸 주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름 시즌에 맞춰서 나온 음료들인데 이 세 종류 중에는 가장 여름 음료 시즌에 맞는 음료인 것 같았습니다.
저희가 세 번째로 마셔본 음료는 밀크 캐러멜 콜드브루 프라푸치노. 맞아요?
맞아요. 이름이 굉장히 길어요.
쩌네. 그냥 커피 프라푸치노잖아.
음, 어땠어요?
여름에 이제 카페에서 내놓는 시즌 음료 중에서는 저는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시즌에 맞는 음료인가는 사실 의문이었어요. 커피 프라푸치노 종류는 시즌이 아니어도 항상 먹을 수 있잖아요.
근데 카페니까 그거는 커피류의 그런 시즌 음료 하나씩은 넣어줘야 된다고.
저는 얘가 사실은 첫 맛은 되게 씁쓸했거든요.
그거 덜 섞어서 그런 거잖아.
그런가?
사실 이게 기존에 먹던 프라푸치노 커피류가 들어간 프라푸치노하고 맛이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근데 그래도 저는 카페에 가면 항상 커피를 시켜 마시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이걸 먹겠습니다. 밀크 캐러멜 콜드브루 프라푸치노요. 저희가 스타벅스에서 시즌 음료 3가지 말고도 시즌으로 나온 푸드가 있다 그래서 그거 푸드라고 표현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빵 2개를 먹었는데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
처음 먹어봤던 건 스노우팡도르.
저는 이 빵을 먹고서 이렇게 실망한 적은 처음이에요. 진짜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이게 정가가 4,200원이거든요. 안 먹어요. 맛이가 없어.
여기 설명은 브리오슈라고 돼 있어요. 이제 프랑스 빵의 일종인데 브리오슈라는 빵은 원래 되게 촉촉하고 이래야 되는데 얘는 뻑뻑하고
이게 사 먹고 나서 실망을 금치 못했는데 이게 딱 그 느낌이에요. 예전에 그거 있잖아요. 던킨도너츠 짝퉁 큰 거에 막 하얀 거 막 묻어있고 막 안에 잼 들어있는 그거 짝퉁 도넛 있잖아요. 그거 하루 냅두고 다음날 먹은 느낌이에요. 딱 그거야. 이거는 돈이 아까울 정도로 나 안 먹어 이거.
저희가 포크로 앞면을 보려고 잘랐는데 이게 포크가 안 들어가더라고요. 처음에 이 포크가 안 들어갈 때는 이게 안에 뭔가 많이 들어서 쫀득쫀득해서 안 들어가나 했는데 퍽퍽해서 안 들어갔습니다.
맞나? 스타벅스에서 파는 스노우 팡도르는 딱 3음절로 끝낼 수 있어요. 핵실망.
맛없어. 저희가 두 번째 먹어봤던 디저트는 진한 녹차 생크림 케이크였는데요. 어땠어요?
이거는 괜찮았어. 여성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고 데이트하는 커플들도 있겠지. 부럽네.
저는 그런 게 있어요. 뭔가 제가 골라서 사와서 제가 괜찮다고 해서 누구한테 소개하거나 선물했는데 반응이 안 좋다. 자존심 상해요.
근데 그러면 이건 소개할 거예요? 진한 녹차 생크림 케이크?
이거는 한 번쯤 먹어보라고 소개할 것 같아요.
아, 진짜? 왜?
녹차 느낌보단 말차 느낌에 가깝지 않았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녹차랑 말차가 뭔 차이예요?
그래서 텁텁하지가 않았어. 말차는 정말 갈아서 곱게 만들어요.
응. 가루.
아예 곱게 만들어요.
일본에서 이렇게 푸면은 막 파우더 팍 이렇게 날리는.
파우더 팍 터지는 게 원래 말차예요.
그럼 녹차는 잎이야?
원래는 녹차는 잎이지 원래.
가격이 비싸긴 하지만 다른 카페들에서 파는 케이크류랑 비교해봤을 때 괜찮은 것 같아요. 말차 느낌, 그러니까 그 녹차의 진한 느낌도 잘 살아있고 적당히 달달구리 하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먹으면 딱 좋을 케이크이기도 하고, 사실 녹차 케이크 같은 거 저는 녹차류 같은 걸 좋아해서 좀 먹어보면 실망하는 경우가 많은데 얘는 평타는 치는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았어.
그 정도의 맛이에요.
생각이 날 것 같아 한 번씩.
스타벅스에서 시즌 음료랑 베이커리를 내놨는데 그냥 그래 시즌답게 메뉴를 내놨다 정도의 느낌?
그닥 감흥은 없는.
아니야, 그래도 나 스타벅스에서, 저는 스타벅스 잘 이용 안 하는데 스타벅스 가서 이렇게 시즌 음료를 한꺼번에 다 마셔본 거는 좀 의미 있는 일이었던 것 같아요. 이런 거 아니면 언제 먹어봐요? 내 돈도 아닌 회사 돈으로.
저는 1위가 라임망고블렌디드, 그리고 2위가 밀크카라멜콜드브루프라푸치노, 세 번째가 이제 수박블렌디드. 저한테 단순이었어요 사실. 라임망고블렌디드. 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내 돈이 아니면 더 좋을 것 같아.
나 또 회사 돈으로 먹고 싶다. 회사 돈으로 사주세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네, 여러분 이 시즌 음료는 2018년 7월 24일부터 판매가 시작됐고요. 어플로 확인해봤을 때 게시물 끝에 날짜 있잖아요. 그게 9월 3일?
9월 4일
9월 4일까지라고 써져 있더라고요. 아마 9월 4일까지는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린 시즌 음료 3종류랑 베이커리류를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번쯤 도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희가 쓸모가 있을지도 모르는 리뷰인 만큼 궁금한 것이 있다거나 리뷰해줬으면 하는 것들이 있으시면 댓글에 써주시면 저희가 한번 해볼게요. 오늘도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매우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난 몰랐어요. 그럴 수도 있잖아. 녹차랑 말차랑 모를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모를 수 있습니다.
그래, 내가 무식이
아니, 모르는 건 죄가 아닙니다. 알려고 하지 않는 게 죄죠.
아, 맞네. 난 알려고 했잖아.
그렇지. 됐어. 호기심이 있으면 됐어.
그렇대요. 기분 좋아졌어, 다시.